자, 여러분 양신 대결입니다. 신진서와 신민준, 신민준과 신진서의 대결인데요. 신민준 구단이 흑을 잡았어요. 이 지에스칼텍스배는 각자 삼십 분에 한 수에 삼십 초가 주어지는 바둑입니다. 신민준 구단이 흑을 잡고 시작을 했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 대회 굉장히 강하죠. 선수권전인데도 불구하고 오, 오 연패의 기록을 갖고 있는 기사가 바로 신진서입니다. 에, 우리나라 국내 기전 중에서 두 번째로 우승상이 큰 에, 지에스칼텍스배. 자, 초반에 상당히 재밌는 형태가 하나 나와요. 여기까지는 아는데 이게 보통 축이 나쁘면 이거 붙이는 거 잘 안 두거든요. 지금 축이 나쁘잖아요, 백이. 그러니까 흑이 이으니까 여기서 이 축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축이 나가서. 자, 그러니까 여기서 신진서가 여기다 갖다 붙입니다. 아, 이거 재밌습니다. 예, 이거 붙여가지고 어떻게 둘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민준이 반발을 했고요. 되게 신기한 정, 형태가 나왔어요. 마치 정석인 것처럼. 이렇게 두고, 근데 신기한 게 요런 신기한 형태가 나왔는데 바, 바둑은 팽팽합니다. 예, 그래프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아마 이 두 기사가 이것도 연구가 돼 있었을지도 몰라요. 자, 이렇게 막아놓고 하나 붙여서 이제 이쪽을 활용해놓고 이제 깔끔하게 한 점을 잡았고요. 날짜 씌우니까 이제 이쪽을 붙여서 진행이 되고, 단수 치고 여기를 뚫고 나가니까 날일자로 갔습니다. 그리고 입구자 나가니까 여기 하나 교환해놓고, 예, 그리고 이제 밀어서 이쪽을 붙여갑니다. 자, 그리고 안에 살고, 그리고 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여기까지는 아주, 예, 비슷하고요. 그리고 들여다보고, 여기서 또 한 번에 이제 그 일어나요. 그 바꿔치기가. 예, 여기 이제 이어주면은 이제 이거 이어서, 요게 원래 여기 두려고 했던 건데, 여기 교환 때문에 안 되잖아요. 예, 이거, 이거 방금 막은 거예요. 그래서, 아, 요, 요쪽으로 막아도, 요, 요로 막아도 되죠. 뭐 막아도 되고, 일로 막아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뚫고 기세의 바꿔치기죠. 느는 게 좋은 수고요. 이거, 이거 잡을 수 없습니다. 뚫어서, 예, 이거 먹여도 먹여쳐서 단수쳐도 있고 나가도 끊어서 이거 백이 수상전이 안 돼요. 그래서 필연의 바꿔치기입니다. 이렇게. 자, 이런데도 균형이 아주 팽팽합니다. 자, 하나 들여다보니까, 예, 밑으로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자, 여기서부터가 사실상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인데, 이때까지 바둑은 정확하게 오 대 오예요. 정확하게 오 대 오. 자, 근데 흑이 이제 여기를 붙이죠. 붙이고 여기를 붙여요. 상륙의 맥이거든요. 이러고 이제 끊었습니다. 근데 이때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치고 이렇게 친 방향, 요 선택이 그래프가 처음으로 떨어집니다. 여기선 어딜 뒀어야 되냐면 그냥 여기를 치고 그냥 뚫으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흑은 이제 여기를 뚫고 나가고 이렇게 됩니다. 이러고 여기 두면 이제 뭐 이쪽에 두면 잡아서 요렇게 되는 게 지금 최선이고, 요러면 이제 백, 흑은 이쪽 변은 버리고 뭐 이쪽 중앙, 이쪽을 차지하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신진서 선수가 좀 불만이라고 생각했는지 좀 강하게 버텨갔어요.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호구 쳐서.
이거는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잡아둬서 준다는 얘기고 이쪽을 두면은 넘어갈 수 있다 그 얘기인데, 문제가 이제 신민준 선수가 여기를 딱 치받으니까 약간 모양이 나빠졌어요. 예, 이거 이쪽을 두자니 여기 끊어서 요 한 점이 죽고요. 그렇다고 여기 만약에 단수 치거나 이렇게 기분 내잖아요. 이런 거 기분 냈다가는 그냥 밀어서 죽어버립니다. 이거는. 예, 단수 치고 여기 단수가 선수라 수상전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야, 흑이 이제 여기, 여기를 먼저 치겠죠. 이걸 먼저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백도 이제 이렇게 늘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건 일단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예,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싸움이 되죠. 자, 이러니까 이제 이 단을 쳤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묘한 곳에서 갑자기 바둑이 확 벌어져요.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이쪽을 받거나 이런 데 이어서 받거나 또는 여기를 하나 밀어서 호구 칠 때 그냥 이렇게 받아주는 정도로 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여기나 호구 쳐서. 근데 이게 뭔가 신민준 선수가 싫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를 끊고 이걸 나가요. 근데 이게 초강수인데 사실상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예, 이 수가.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신민준의 환상적인 에, 그 사석작전이 나오는데, 신진서 선수가 약간 의문인 게 이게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닌데 왜 이 수 이렇게 뒀을까? 바둑이 나쁘지도 않았는데 좀 의문이긴 해요. 이 다, 이 여섯 점을 잡긴 잡았는데 여기를 일단 들여다본 수가 좋은 수입니다. 들여다보고 단수 치고 이걸 마, 이걸 밀어놓고 이걸 막은 게 정확한 수순이에요. 백이 이걸 두면 잡을 순 있지만 이거 너무 많이 당했죠. 이렇게 당하면은. 예, 이건 뭐 다 살아가니까. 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젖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교환해놓고 이 날일자 또 선수죠. 예, 다음에 여기 딱 막으면 죽으니까. 어쩔 수 없이 둘 때 여기까지 막으니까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뒤로 둬야 된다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자, 이거는 흑이 다음에 젖히면 다 넘어가기 때문에 백이 집으로도 별로 이득 본 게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흑이 선수를 잡고 여기를 딱 둬버리니까 이 중앙이 완전히 그냥 연탄밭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 순간 정확하게 그래프는 구십구 퍼센트 신민준의 승리를 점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신진서 선수는 대책이 없죠. 이게 집이 되면 지니까 그냥 마지막 옥새예요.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너무 철벽이죠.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마지막 수순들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신민준 선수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시간 공격을 하면서 수습을 하려고 했는데, 신민준 선수가 이 속기 전에 속기도 잘 둬요. 원래 신민준 선수가 정확합니다. 수읽기가. 자, 이쪽을 붙여가니까 젖혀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제 실전에도 보면 나오겠지만 들여다보고 단수치고 여기를 두었는데 이게 뭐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요. 일단 안에서 두 집은 안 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었는데, 자, 여기서 끊고 민수가 정확한 판단입니다. 이 바둑의 결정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얼핏 보기에는 세 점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단수치고 이, 이 중앙으로 나가게 되면 좀 복잡해져요. 이거는 약간 애매해집니다, 모양이. 그런데 여기서 이걸 민수가 결정타예요. 이게 얼핏 보면은 이걸 밀어서 수가 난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먹여치고 따낼 때 여기 먹여친, 이게 정확한 수순입니다.
야, 근데 이게 기가 막, 기가 막힌 게 패도 안 나요. 한 점을 따내면 여길 둬서 요 다섯 점에 있지를 못합니다. 뒤에서 치면은 이게 연단수로 떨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왠지 이렇게 뭐 중앙을 두면 패가 날 것 같잖아요. 패가 아닙니다. 예, 그냥 여기를 들어가 버리면 이게 양패예요, 양패. 예, 여길 따내면 여길 따내고 패감을 쓰고 따내도 여길 따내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신진서 선수가 더 이상 둘 수가 없는 상황이 됐고요. 결국은 한 수 더 두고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돌을 걷었습니다. 자, 끝까지 둔다면 어떻게 되냐? 마지막 궁금한 건 여기잖아요. 여기는 근데 흑이 옆으로 입구자 붙이고 넘어가자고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이 자리를 딱 두면 아주 깔끔하게 흑은 살아 있습니다. 예, 요건 빅이죠, 빅. 예, 빅입니다, 빅. 빅이면 백이 다 죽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결국은 여기서 예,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지에스칼텍스배는 토너먼트거든요. 자, 이게 사 강전이었는데 신민준 선수가 신진서를 이기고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반대쪽 박상진과 박정환 선수 승자와 이제 만나게 됐는데 개인 신진서 선수는 이번 대회 우승은 이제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자, 항상 굉장히 신진서 선수가 신민준에게 강해, 강했었는데 이 주요 고비에 한 번씩 신민준 선수가 발목을 잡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신민준 구단이 정말 완벽한 수읽기 그리고 환상적인 사석작전으로 신진서를 잡고 결승에 올라갔다. 예, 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